안녕하세요. Jaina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많이 재구매한 화장품들을 한번 쫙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스킨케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살면서 크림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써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많이 재구매한 제품은 아비브 뉴트리션 크림이었습니다. 이 제품 안에는 부활초 추출물 들어가 있었죠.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점은 제형인데요. 그 펴발려질 때 제형감도 참 좋고 무엇보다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제형감이었어요. 아시는 것처럼 40대, 50대, 60대부터는 약간 오일감이 들어간 제품들을 써주셔야 이제부터는 우리는 피지 분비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아비브 뉴트리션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이 딱 됐을 때 지성이나 복합성 피부가 썼을 때는 이 정도면 괜찮다 이런 느낌 받으실 거고, 저 같은 건성이 이 제품을 쓴다 라고 하면은 다른 세럼을 같이 레이어해서 쓰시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좀 부족한데 이런 느낌 받으실 겁니다. 그래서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그 중간 어딘가의 제형을 잘 잡은 제품이 아비브 수분크림인데요. 저는 사실 이 제품을 핸드크림으로도 쓰거든요. 왜냐면 이 제품의 제형감이 누구랑 비슷하냐면 록시땅 핸드크림하고 좀 비슷해요. 그런데 이 록시땅 같은 경우에는 시어버터가 25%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무거운 감이 있기는 하거든요. 그런데 아비브 뉴트리션 크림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다 발라도 좋지만 핸드크림에는 주름이나 미백 기능성이 둘 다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지 않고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좀 비싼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형감도 잘 잡으면서 너무 무겁지도 않으면서 손에 썼을 때 부담 없다라고 했을 때 아비브 수분크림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핸드크림으로 썼을 때도 저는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또 얼굴에다 쓰는 크림을 핸드크림에다 쓰다 보니까 손이 조금 더 대우받는 느낌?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목 관리할 때 충분히 오늘은 좀 보습 관리 제대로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얼굴에 쓰는 좀 비싼 크림을 목까지 두툼하게 바르고 잘 때 좀 아깝잖아요. 목까지 얇게 바르는 크림은 좀 비싼 크림 아껴서 바르는 거는 목에다 좀 바르시고 마지막에 보습감을 좀 두툼하게 덮어놓고 싶을 때 저는 아비브 뉴트리션 크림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아비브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품법이 바뀌고 나서 부활초 추출물을 봤더니 0.12% 정도 들어가 있어서 부활초 추출물이 아주 많지는 않구나 이렇게 이해하시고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나 부활초 추출물은 함량보다도 부활초 추출물을 해주는 역할이 있었어요. 겨울에 제가 꼭 써야 되는 수분 4대 성분 중에서 제가 수분기를 쫙 열어줘서 속건조 같은 거에 좀 도움 줍니다 라고 했던 것이 글리세릴 글루코사이드, 그러니까 부활초 추출물 이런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좀 촉촉하게 피부를 관리하고 싶다 라고 할 때 부활초 추출물이나 트레할로스, 글리세릴 글루코사이드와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수분 제품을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비브 수분 크림은요, 에스트라 365 크림하고 비교하면 좀 가볍고요. 유분감이 훨씬 더 적습니다. 피지오겔과 비교했을 때도 그 피지오겔이 갖고 있는 유분감이나 좀 번들거림 이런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에스트라나 피지오겔이 좀 저는 무겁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아비브 수분 크림 쓰시면 만족하면서 쓰실 겁니다. 아비브 수분 크림은요, 에스트라 365 크림보다는 좀 가볍습니다.
에스트라 365 크림도 좀 유분감이 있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피지오겔 같은 경우에는 오일감이 좀 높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지성이나 복합성이 썼을 때는 번들거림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. 저 같은 건성이 썼을 때는 좀 편안한데 이렇게 느낄 수 있어도, 그래서 이 제품 둘 다가 조금 번들거리고 무거웠어요 하시는 분들이 아비브 보습크림으로 내려오셔도 괜찮습니다. 아비브 보습크림 같은 경우에는 번들거림이나 이런 거는 없으면서도 촉촉함을 주기 때문에 그 중간 어딘가를 잘 잡은 그런 크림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토너 중에서 제가 계속 재구매하고 있는 제품은 바로 르누베르 토너입니다. 자, 르누베르 토너 안에는 병풀 추출물 있었고 나이아신아마이드 2% 있었고 티트리 추출물 있었고 아줄렌 있었죠. 그래서 이 네 가지 성분이 조합이 되면서 얼굴에 좀 트러블이 올라온다거나 뾰루지가 자꾸자꾸 올라온다라고 할 때 이 토너 탁 올려놓으면은 좀 뭔가 디톡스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벌써 이 브랜드를 안 지는 3, 4년 정도 됐는데 계속 꾸준히 쓰게 되는 그런 브랜드가 바로 르누베르입니다. 그래서 르누베르에는 다른 제품들도 제가 소개를 많이 했었고 좋은 제품이 많은데요. 제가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재구매했다라고 하는 제품은 토너더라고요. 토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성이나 복합성 피부가 쓰시기에도 괜찮고, 건성 피부가 뭔가 나는 피부결을 좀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고 뭔가 트러블 같은 게 좀 덜 올라오게 좀 정돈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셨을 때 이 토너를 쓰시게 되면은 피부가 좀 말끔하게 정리된다, 깨끗해진다 이런 느낌 받으실 겁니다. 다음은 세럼입니다. 자, 세럼 중에서 제가 절대로 빼놓지 않고 쓰는 성분은 바로 순수 비타민C인데요. 아마 꾸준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것에 대한 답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몇 병을 썼는지 도저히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쓴 제품은 스킨수티컬즈의 시페룰릭입니다. 시페룰릭은 제가 로레알에 재직하고 있을 때부터 써왔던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순수 비타민C가 15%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비타민 E가 들어가 있고 ferulic acid 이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조합이 됐을 때 우리가 예전에 논문을 쫙 살펴보면 강력한 항산화 역할을 해준다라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순수 비타민C를 20대부터 썼는데 그때부터 시페룰릭을 썼던 것은 아니고요. 아마도 제가 그 당시에는 비타민C 유도체를 썼었던 것 같아요. 제가 20대 때는. 그리고 그때는 순수 비타민C라고 명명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냥 비타민C라고 적혀있는 걸 그냥 사용해서 썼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땐 또 잘 모르기도 했었고요. 그런데 순수 비타민C를 꾸준히 쓰게 되면 가장 좋은 거는 항산화, 그러니까 빠르게 노화되는 것을 좀 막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40대 이상부터는 순수 비타민C에 조금 고함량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고함량이다 라고 하는 것은 10% 이상 20% 미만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 중간을 탁 가로지르고 있는 것이 스킨수티컬즈의 C 페룰릭이죠. 그래서 좀 피부가 민감해요 라고 할 때는 순수 비타민C에 너무 높은 함량을 욕심내지 마시고 저함량 쓰셔도 괜찮습니다.
제가 그래서 저함량 중에서는 피지오겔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었어요. 피지오겔은 6에서 7% 정도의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쓰셔도 괜찮고 아니면 나는 좀 고함량으로 욕심내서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C 페룰릭 괜찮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여러 번 구매한 제품 중에서 코스알엑스가 있었어요. 자, 코스알엑스와 C 페룰릭의 차이점은 어떻게 되냐면요. 자, 코스알엑스는 13%가 있고 23%가 있습니다. 두 가지가 나뉘어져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23%를 찾아서 쓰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는 20%가 넘었을 때 피부의 흡수력이 오히려 떨어진다라는 것으로 볼 때 저는 굳이 피부에 부담 가는 20% 이상을 난 쓰고 싶지 않아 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20% 이상은 쓰지 않지만 코스알엑스는 오히려 더 편안한 13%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3%를 쓰는데 코스알엑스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미백 성분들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살펴보면 에틸 아스코빌 에테르나 스페인 감초뿌리 추출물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와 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코스알엑스는 뭔가 미백에 나는 좀 신경 쓰고 싶어, 아니면 기미나 색소 침착에 조금 더 신경 쓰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코스알엑스가 조금 더 어울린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C 페룰릭 같은 경우에는 항산화, 그러니까 30대 후반부터 40대, 50대, 60대가 뭔가 조금 더 안티에이징에 신경 쓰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스킨스티컬즈를 쓰시는 게 낫습니다. 저한테 이 질문 많이 주셨어요. 순수 비타민C 쓰다가 왜 중간에 한 번씩 쉬어주나요? 이 질문 참 많이 주시는데 이게 어떤 논문 근거하에서 제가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요. 순수 비타민C를 꾸준히 쓰시다 보면은 고함량을 저 같은 경우에도 써오다 보니까 이걸 좀 쉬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탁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순수 비타민C를 쉴 때는 항산화 제품을 아예 끊는 것이 아니라 다른 제품으로 갈아탑니다. 그래서 그 제품을 쓰고 있을 때는 순수 비타민C를 굳이 겹쳐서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때는 잠시 쉬었다가 다시 써줘야 훨씬 더 순수 비타민C가 확 잘 받는다 이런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. 그래서 높은 함량을 쓰다 보니까 그냥 중간에 한번 쉬었다가 써보시는 것도 피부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는데 좋기 때문에 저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잘 맞으신다면 그냥 꾸준히 쓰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미 과거에 순수 비타민C를 쓰면 얼굴이 까매져요, 뭔가 맞지 않아요, 따가워요 라고 했을 때 항산화 대체제를 한번 쫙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컨텐츠 보시고 순수 비타민C가 맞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제품으로 갈아타셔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은 선 제품인데요. 이 선 제품도 제가 몇 통을 비웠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많이 쓴 그런 선 제품입니다. 바로 시세이도 파란자차입니다. 자, 시세이도 파란자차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, 여러 번 덧발라도 그 제형이 두꺼워지지 않기 때문이에요. 왜냐면 선크림은 사실은 좀 두툼하게 발라야 되는 거 아시죠? 그런데 선크림 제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두껍게 발라도 피부 화장이 너무 두꺼워지거나 피부가 너무 텁텁해지거나 이것 때문에 참 어려운데 시세이도 파란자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덧발라도 너무 두꺼워지지 않는다는 거, 그 부분이 참 장점이고요. 또 하나는 혼합자차 중에서 여러 가지 자외선 차단제 성분을 담지 않은 제품들도 많아요. 그런데 시세이도 같은 경우에는 무기자차 성분 둘 다를 함유하고 있고 그 외에 유기자차 성분 중에서 UVA와 UVB를 모두 다 골고루 차단하는 성분들이 쫙 들어가 있어서 시세이도 파란자차 쓸 때는 제가 조금 더 안심하고 태양 밑에서 좀 돌아다닌다 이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시세이도 파란자차를 쓰면 좀 든든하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요. 대신에 이 제품의 좀 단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요, 이 제품은 좀 유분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성 피부가 썼을 때는 약간 좀 번들거리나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고, 우리가 보통 선크림은 여름에 자주 쓰시잖아요. 그랬을 때 땀과 좀 섞였을 때 약간 번들거림이 있는 것 같아 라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, 또한 이 제품이 그거에 또 장점인 것이 메이크업과의 융화력이 참 좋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단점으로 볼 수도 있고 장점으로 볼 수도 있는데 시세이도 파란자차가 좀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이건 좀 비싼 값을 하는구나 라고 해서 제가 자꾸자꾸만 재구매하게 되는 그런 선크림입니다. 다음은 팩 제품인데요. 바로 이타카 모델링 팩이에요. 제가 이 이타카 모델링 팩은 저도 제가 마켓할 때 실제로 구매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은요, 약간 스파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 저는 기초 케어를 토너부터 마무리 크림까지 꽉 발라놓고 이타카 모델링 팩 마무리로 탁 올려준 다음에 12분에서 15분 후에 탁 떼면은 그 얼굴에서 나는 그 수분을 꽉 머금은 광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겨울에 오히려 이타카 팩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내일부터 이타카 팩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마켓을 진행하게 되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모델링 팩으로 뭔가 난 제대로 좀 스파 관리하는 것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 팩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려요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모델링 팩을 정말 많이 경험해봤지만 이타카 팩 같은 이런 질감의 모델링 팩을 만나는 것은 참 어려웠습니다. 그만큼 집에서 쓸 수 있는 모델링 팩이면서도 전문가의 터치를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도 또 스피룰리나가 5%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팩 자체가 주는 그런 촉촉한 보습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나를 대우해주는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, 그리고 또 스킨케어를 켜켜이 잘 발랐을 때 조금 더 잘 밀폐해서 흡수시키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팩 쓰시면 아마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이타카 팩을 만나고 나서 몇 통을 썼는지 모를 정도로 참 좋아하는 팩이고요. 내일부터 마지막으로 마켓을 하게 되니까 이 팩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너무 역대급의 좋은 가격으로 해주셔서 이 팩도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헤어팩 제품입니다. 제가 이 제품은 20통 넘게 쓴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 제품을 쓴 지는 10년도 넘은 것 같아요. 바로 록시땅 헤어팩인데요. 제가 지금 또 머리를 약간 어둡게 염색을 했는데 전 염색도 자주 하고 펌도 자주 합니다. 그래서 항상 머리카락이 얇고 전 숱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늘 스트레스 받는 환경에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머리는 어떤 헤어 제품을 탁 쓰면 좋고 나쁨이 바로바로 드러나거든요. 근데 이 록시땅 헤어팩은 제가 참 다른 팩들 웬만한 거를 다 써봤는데 록시땅만큼 바로바로 효과가 있었던 제품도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헤어팩 제품을 한번 나중에 쫙 정리를 해드릴 텐데 단연코 저에게는 1등인 제품이 바로 록시땅 헤어팩이었어요. 이 제품도 좀 가격이 나가기는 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항상 아껴 쓰기는 하는데요. 이 제품을 갖고 매일매일 좀 신경 써서 해준다 라고 하면 머릿결이 좀 뭔가 탱글하게 컬 같은 것도 살아나고 좀 뭔가 윤기도 흐르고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제가 근데 사이트에 가서 봤더니 이게 튜브 타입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보니까 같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자 타입에서는 왜 손으로 떠서 써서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튜브 타입으로 개선돼서 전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제품 안에는요, 호호바 에스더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이제 호호바 오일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호호바 오일이 주는 그 촉촉함이 있습니다. 제가 이게 얼마만큼의 함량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알 수는 없지만 다른 거 썼을 때 보면은 그냥 머리를 감을 때 그런 부들부들함은 있는데 말리고 났을 때 그 파실파실함이 다시 확 올라와서 아, 내가 헤어팩을 한 게 맞나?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데 이 제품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찐템이고 정말 여러 번 진짜 재구매 재구매 또 재구매하는, 그리고 면세점 나갈 때 대여섯 개씩 구매해서 나가는, 무게에 상관없이 이것은 쟁여야 돼 라고 하면서 제가 꼭 쟁이고 있는 그런 헤어팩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바디 제품인데요. 이 제품도 제가 로레알을 재직했었을 때 굉장히 자주 많이 사용했던 그런 제품입니다. 바로 리피카 밤이라는 제품인데요. 지금 생소해요. 전 처음 들어봐요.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 전 이 제품을 참 오랫동안 사용을 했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요, 좀 꾸덕하고 펴발림성이 한 번에 촥촥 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밤이라는 특징 때문에 겨울에 쓰시게 되면 굉장히 촉촉합니다. 그리고 또 라로슈포제라는 브랜드의 장점이 예전에 피부에 염증을 앓았거나 피부염으로 고생했던 사람들을 치유해주면서 탄생한 그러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피부에 좀 아토피 있으시다거나 가려움증이 좀 심하다라고 할 때 리피카 밤 쓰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만약에 리피카 밤을 쓰시고 나서 난 이건 좀 너무 꾸덕하고 무거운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면 리피카 레라는 제품도 있어요. 이 제품은 밀크 타입이라서 조금 더 부드럽게 펴발려지거든요. 그런데 이 리피카라는 제품은 병원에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라로슈포제 공식 홈페이지에 가셔서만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리피카 레 제품 쓰시면은 향도 없어서 뭔가 향에 좀 민감하다라고 하는 좀 민감한 피부가 쓰셨을 때 리피카 레나 리피카 밤 쓰시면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쓰실 겁니다. 다음은 립 제품인데요. 이제 겨울 시즌이 됐을 때 딱 어울리는 바로 립 오일입니다. 겔랑 립 오일인데요. 이 제품은 제가 올해 초에 처음 만났어요. 근데 이 제품은 제가 하나를 사보고 두 개를 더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. 색감이 너무 예쁘고 그 탕후루 립을 탁 만들어주는 그런 립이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이게 청아하고 예쁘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, 얼굴이. 어떤 분들한테 쓰시면 참 좋겠냐면 피부 화장 많이 안 하시고 입술만 왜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도 피부가 더 예뻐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을 때 쓰시면 참 도움이 되실 거고, 또 겨울에 립스틱만 바르면 조금 건조하고 입술 주름이 좀 더 부각되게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좀 막아주면서 촉촉한 입술로 보여지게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요 립 오일 쓰시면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. 그리고 별다른 그런 베이스 깔지 않아도 이 립 오일 자체가 주는 되게 예쁜 색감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을 한번 보시고 아, 나하고는 좀 이런 게 어울릴 것 같다 라고 해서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봅니다. 겔랑 립 오일이 참 편한 게요. 밖에서 그냥 가방에서 쓱 꺼내서 꼭 거울 안 보고 쓱쓱 발라도 알아서 쫙 펴지면서 되게 예쁜 입술 색깔과 더불어 촉촉한 립으로 표현을 해줘요. 그래서 립 오일도 지금 이제 겨울 시즌에 굉장히 잘 맞는 제품이어서 올해 만난 제품 중에서 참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꾸준히 재구매했던 제품들에 대해서 쫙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께서 꾸준히 재구매하는 제품들은 무엇이었는지 또 댓글로 쫙 남겨주시면 제가 그 제품 다 구매해서 써보고 저도 컨텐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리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